네, 하나, 헛! 그치, good. 이제 익숙해질 거예요. 큰 문제는 얘가 열리면서 얘가 펴져나가는 게 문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 오른 무릎 앞으로 내밀어 볼까요? 내밀어요? 그치, 접어요. 이렇게 움츠러들면서 접을 거예요. 그래서 무릎 내밀어요. 더. 둘, 그리고 오른 다리가 펴지면서 오른팔도 같이 펴서 나갈 거예요. 하나, 둘, 같이 접고 같이 피고 빵. 그치, 그런 형태. 둘, 하나, 그치. 하나, 둘, 그치, 꺾어주면서 하나, 둘, 그치, 나이스. 둘, 하나, 그치. 낮고 길게 나가려다 보니까 이렇게 돼.
응.
둘, 셋, 그치. 하나, 그치. 넷, 하나, 그치, 나이스. 85, 110, 110 밟았죠? 하나, 둘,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민다 생각하고 휴지를 밀어요. 앞으로. 하나, 둘, 그치, 그런 느낌.
아, 이렇게 해서 탁 약간.
그치, 그렇게, 그치.
아.
둘, 하나, 그치, 하나, 헛, 그치, good. 이제 익숙해질 거야.
짧게.